에, 빛이 반사돼서 신전 안을 쫙 이게 에, 온화하게 비쳐나갑니다. 그게 그게 춘분하고 추분 때 그런 현상이 생겨요. 근데 이 춘분과 추분이 뭐냐면 람세스 이 세가 태어난 날이 춘분이었대요. 때문에 만 조각조각 옹기총으로 다 잘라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번호를 다 붙여가지고 크레인으로 전부 걸어서 다 떼어 올리는데 이 밑에 원래 있던 위치에서 백 미터 위로 딱 올렸고 육십사 미터를 뒤로 쫙 밀어가지고 원상태 그대로 복원해놨어요. 근데 이것을 갖다 올려놓을 지반이 없어요. 그 엄청난 무게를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밑에 땅에다가 정말 최고의 그 당시 기술을 다 동원해서 토목공사를 해서 진짜 그 기초공사를 너무너무 튼튼하게 해놓고 그거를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지금 거기 가보면 똑같이 올려져 있는데 금간 것만 보여요. 짤, 돌 잘라갖고 다시 맞춘 금간 부분 보이는데 기가 막히게 해놨어요. 근데 재밌게도 이 두 번의 현상이 또 생겨요. 대신 하루 플러스해서 춘분 플러스 일 일, 추분 플러스 일 일 한 다음에 어, 이 현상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아부심벨이에요. 그래서 이 아부심벨도 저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것뿐만 아니라 람세스는 여기 너무너무 많아요. 이게 건축왕이라고. 양 작가가 쓴 소설 람세스의 주인공이에요. 람세스에 보면 어, 모세와 동시대 인물로 등장하는 그 람세스는 열두 명의 람세스 중에 바로 이 세, 이 파라오를 말해주는 겁니다. 가장 유력시되는 출애굽 당시의 파라오 람세스 이 세. 자, 아, 여기 보시면은 이 신전이 지금 이나마도 이렇게 형태를 갖춘 곳은 다 재복원됐기 때문인데, 여기 보시면 원래 복원되기 이전에 이 신전을 보십시오. 이게 다 묻혀있던 걸 파냈을 때 다 이렇게 지진으로 인해서 뭘로 인해서 막 깨지고 무너지고 어, 이런 상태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이 미라 일, 이, 삼 이런 데 보면은 신전 무너지고 이런 장면들이 나와요. 영화에. 미라? 미라. 그런 뜻이
저 거대한 기둥 봐.
가까이.
응? 어마어마.
자, 여기에 이 기둥을 보십시오.
어우, 기막혀.
이 기둥 하나는요, 우리가 이 아, 품에 안으려면 어, 우리 자매님들은 한 열 명에서 열한 명 정도가 양팔을 벌려야 하나를 안아요. 장정들은 한 아홉 명 정도. 이렇게 양팔을 벌려 안은 이 거대한 기둥, 높이는 거의 이십구 미터 정도인데, 이렇게 거대한 기둥들이 요 네모진 방 한 칸에 백삼십사 개가 정렬처럼 잘 있어요. 그래서 백삼십사 개의 대열주방이라고 합니다. 이 대열주방은 한 명의 파라오로서는 주로, 주로 딱 끼는데 들어갈 수가 없고 세 명의 파라오가 합니다. 십구 왕조 때 람세스 일 세가 처음으로 시공했어요. 그의 아들 세티 일 세가 조금 하다 죽었고 생애에 걸쳐서 마지막에 또 세티 일 세의 아들 람세스 이 세가 이걸 다 완성한 거예요. 람세스 이 세가 완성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세 명의 파라오의 명찰이 등장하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저 꼭대기 부분을 보시면은 기둥의 모양이 이렇게 쫙 파피루스라고 하는 식물이 이렇게 피어있는 듯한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세계 어디에도 없어요. 아주 독특한 모양이에요. 그리고 색채가 아직까지 남아있는 부분도 있어요. 네. 자, 이런 기둥에서 그리스인들이 여기 와서 삼백여 년을 지배하고 이 땅에 눌러 살면서 이 사람들이 엄청난 문명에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삼백여 년 동안 이 땅에 눌러 사는 동안에 이 땅에다가 이 사람들 거 흉내내 가지고 여기저기 다 만들어 놓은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이게 에스나에도 그 콤옴보 신전, 필레 신전 등등인데 이 그리스 계통의 마케도니아 사람들이 여기 와서 남겨놓은 그 신전들을 보면 물론 이집트 사람들이 한 것처럼 했어요. 이집트 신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게 이제 조금씩 이렇게 변형이 일어나요. 변형이 일어나요. 실습을 막 한 거예요. 근데 그 기둥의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파피루스가 피어있는 저 모양에서 오므린 모양, 연꽃 모양, 연꽃 봉우리 모양, 편 모양, 야자나무, 대추야자나무, 열무 달린 거, 뺀 거, 다른 식물 모양 이렇게 막 변해갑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이 어디로 가냐면 그리스로 가면은 그리스의 대표적인 기둥 양식 세 가지가 나와요. 도리아식, 이오니아식, 오린토식. 이게 다 여기서부터 시작한 거예요. 이게 그냥 어디서 갑자기 그리스인들 툭탁 나온 것이 아니고 이집트 땅에서 삼백여 년 동안 실습하고 베껴간 거예요. 그래서 그게 그리스도의 특징인데 그것이 갑자기 나올 수가 없었던 거예요. 삼백여 년 이 땅에 살면서 그대로 갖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 베껴간 거예요. 자, 이렇게 거대한 기둥들을 세워놓고 기둥과 기둥 사이에 보라고 하는 돌을 또 얹었어요. 저기다가. 이쪽에 쫙 얹었죠. 연결. 이쪽도 연결. 그리고 이쪽 보와 이쪽 보를 다시 연결해서 천정을 만들어요. 천정을 만들어 왕들의 계곡의 벽화라고 한다면 이 동쪽에서 최고는 바로 카르낙 신전이고 그 안에 있는 이 대열주방이라고 합니다. 영화에도 많이 등장해요. 잘 생각해보세요. 공공칠 나를 사랑하는 스파이. 거기 보면 로저 무어하고 그 케이지비 예쁜 여자 스파이하고 막 이 기둥 숲을 누비면서 막 싸우고 있는 장면 같은 거. 헐크라고 하는 막 거인이 나타나 이 금이빨 달고 막 그냥 이렇게 하고 이 다 여기서 찍은 거예요. 그리고 아가사 크리스티의 나일 살인 사건, 그것도 여기에 막 많은 장면이 등장하고 많은 영화 광고에 많이 나오고 이렇게 거대한 대열주방 기둥을 포함한 전체 카르낙 신전은 인류 역사상 이거 최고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리스의 파르테논 신전 이거보다 훨씬 뒤에 만들어진 훨씬 뒤에 만들어진 예, 그 신전을 국제문화유산 일 호로 했죠. 자, 뭐 어쨌든 유럽 계통의 백 예, 우리의 역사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좀 찍고자 하는데 웬만큼 카메라 찍어드릴 테니까 카메라를 저를
기둥이 백삼십사 개. 기둥이 백삼십사 개.
조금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탑까지 나와요?
탑은 카메라 감도가 좋으냐에 따라서 나오고 안 나오고요.
오벨리스크.
감도 좋은 카메라는 나옵니다.
하지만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저기 가면 또 찍는데. 아, 촬영 그 안 나옵니다. 돈 안 줘요 오늘. 자, 하나 둘 가세요. 이 카메라로 찍을 분. 이쪽으로 좀 오셔. 그 조금 앞으로 나오세요. 더 앞으로 나오세요. 네. 자, 그 자리를 하나 둘. 또 딴 분. 예. 자, 하나 둘. 거기 컬러 프린트 안 되고 다 들어갑니다.
응.
하나 둘.
나오다 안, 샷다가 안 눌리더라고 이상하게. 이거 봐. 이거 얼마 안 찍어.
오케이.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눌러봐.
예, 그럴게요.
성훈아, 이거 빨리 와.
응. 응.
자, 한 커트는 잘하면 나올지 몰라요.
아니 빨리 오세요. 저거 찍게.
오케이, 이거는 다 나오겠다. 오벨리스크까지.
다 나오지.
하나 둘. 자, 천천히 다 하시고. 다 되셨어요? 하나 둘 셋.
우리 이거 배터리 갖고 왔을 거야 아마. 근데 이거 몇
잠깐만요. 이만큼 앞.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또 조금만 일로 오세요. 오케이. 하나 둘. 잠깐만. 그래서 그렇게 세운 그, 그렇게 캐릭터가 나타나시면 태양신 아문신이다 그랬는데 여기 보시면 태양신이 조금 다른 태양신이 나왔어요. 분명히 벼슬 두 개의 에, 그러니까 태양신, 주신, 국가 주신인데 보면 뭔가 좀 달라져 있죠. 이 신이 뭐가 좀 달라져 있을까요?
근데 몸가락이
그렇죠. 뭐 하나가 나와 있어요. 네, 이게 달라진 거예요. 그냥 꼭 낙서한 것처럼 보이죠. 그 자리에다가. 네. 근데 낙서가 아니고 원래 오리지널이었어요.
저게 잘못해서 누가 판 건데?
잘못해서 누가 꼭 그 자리에다 낙서하듯이 딱 거기만 파내서 낙서처럼 됐지만 원래 오리지널이에요. 오리지널은 양각으로 되어 있지만 그 부분만 다 파내 갔어요. 여자들이. 그래서 그 부분만 음각화된 거예요. 원래 다 오리지널이에요. 저거는 아문 미인신이라고 그래요. 이제 아문신과 풍요의 다산의 신 민이 섞여서 아문 미인신이 되는 겁니다. 이때부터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낙서 같은지 누가 나, 거기다 그 부분을 쪼아내.
아유, 음, 우리도 걱정스러워.
그, 어?
그리스에 있는 신전보다 엄청
아, 게임이 안 되죠. 그리스 거는.
거기 앞에서 저쪽 벽을 보세요. 그 앞에서 벽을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벽은 우리 눈에는 그거나 그것처럼 보이지만 고고학자들의 눈에는 백만 불, 천만 불 가치가 있는 벽입니다. 람세스 이 세 때 전쟁 치렀다고 그랬죠. 히타이트족과 전쟁을 끝내면서 여기다 평화조약을 기록한 벽입니다. 평화조약의 내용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 상호 불가침이라는 내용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상호 동맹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세 번째가 중요해요. 범죄자의 상호 인도.
사법권에 관한 문제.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현대 국가가 체결한 이런 조약들이 이미 람세스 이 세 때 비씨 지금부터 천이백여 년, 삼천이백여 년쯤 전에 이런 것들이 새겨져 있어요. 자, 히타이트족의 전투에 나간 람세스 이 세를 보시죠. 전차를 탔는데 이 전차는 박물관 이 층에서 투탕카멘 거 보셨어요. 말 두 필 채워가지고 가는 전차.
음. 네.
그 밑에 막 말발굽 밑에 막 쓰러지고 깔리는 히타이트의 적들.
음.
예, 상대적으로 람세스 이 세 전차를 크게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작게 그리는 거죠. 기법이에요. 예, 우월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일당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위쪽에 보시면은 람세스 이 세가 막 말발굽으로 막 손을 내밀고 하고, 여기는 활을 쏘고, 여기는 막 창을 던지고, 여기는 지금 막 발로 밟고 막 머리채를 휘어잡고 일당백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전투 장면입니다. 히타이트족과의 전투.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전쟁이 끝나고 돌아오는 장면 보시면 거꾸로 반대로 돌아오죠. 돌아오잖아요, 이렇게.
음. 음.
람세스 이 세가 돌아오는데 그 람세스 이 세 전체 앞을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묶여오고 있어요.
어, 어.
포로들을 데리고 오는 겁니다.
포로들을 데리고 오는구나.
잡아가지고 히타이트 포로들 다 몰고 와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쟁이 끝나고 돌아와서 어, 람세스 이 세가 제물을 쌓아놓고 신들 앞에 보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전쟁에 관한 보고. 자, 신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전쟁을 승리했다는 보고를 하는데 맨 앞에 앉아있는 게 국가의 주신 태양신 아문신이죠. 그 뒤에 암사자의 얼굴을 하고 있는 서 있는 여신이 전쟁의 여신 세카멧.
음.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것이 아들신 콘수신. 그 다음에 맨 뒤에 여자 여신 깃털 하나 꽂고 있어요.
음.
어, 이것이 바로 누구냐면은 정의와 진리의 여신 마투예요. 자, 이게 자기의 모든 전쟁의 정당성이에요. 자, 신의 도움으로 정의롭게 자, 이 전쟁을 이겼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고를 하는 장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적들을 처단하는 장면입니다. 람세스 이 세가 적들을 전쟁이 끝난 다음에 다 선별을 해서 처단해야 될 사람들 전부 한, 한 머리채를 휘어잡고 상징적인 그림이에요. 곤봉으로 치려 할 때 아문신이 구부러진 깃털을 딱 대고 있어요. 승리의 깃털. 그 다음에 또 이것이 뭐냐면은 어, 허락의 깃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모든 파라오의 행동과 언행은 전부 신들에 의한 신의 도움을 받은, 신의 승인을 받은 그런 행동이라는 얘기죠. 자, 이것도 유명한 벽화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사냥할 때 던지는 멧돼지 잡을 때 던지는 창처럼 삐죽하게 생긴 그 따서 저렇게 오벨리스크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오벨리스크는 태양신을 기리는 기념탑이에요. 이 오벨리스크는 누가 만들었냐면 투트모스 일 세라고 하는 십팔 왕국 때 파라오가 똑같은 걸 네 개를 원래 만들었어요. 네 개를 만들어서 동서남북으로 세웠어요. 그 자리에. 근데 지금은 한 개만 남아있어요. 나머지 세 개는 어디 갔냐? 대지진을 수없이 맞으면서 하나는 완전히 부서지고 다 어디로 가 누가 다 쪼개 가버린 겁니다.
두 남은 두 개 중에 하나는 이스탄불에 가셔서 아마 보셨을 거예요. 터키 이스탄불에 블루모스크 밖에 있는 히포드롬에 세워진 그 오벨리스크와 똑같은 네 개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하나는 바티칸 광장에 세워져 있어요. 성 베드로 대성당 교황청 앞에 바티칸 중앙에 세워진 것이 바로 요겁니다. 거의 이십구 미터 정도, 이십팔 미터 정도 되고 톤수로는 삼백몇 톤 정도 되는 한 개의 화강암 조각입니다. 이거 여기서 돌이 안 나요. 아스완에만 화강암이 나요. 아스완 여기서 엄청 떨어졌어요. 거기서 저 거대한 돌을 어떻게 잘라서 여기까지 끌고 와서 다듬어서 한치의 오차 없이 새겨서 갖다가 기중기 몇 대로도 지금 안 된다는데 딱 정확하게 세웠습니다. 대단하죠. 자, 이것이 커 보이지만 이거보다 더 큰 건 뒤에 거예요.
이거, 아니, 이, 이거, 이거, 이거.
팔 미터 정도. 어떤 거요?
이거요.
어떤? 기둥이요?
네.
이십, 이십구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구 점 오 미터.
이 끝에 부분은 이게 뒤쪽에 다 보실 거예요. 그 규모를 가서 보시면 엄청나요. 끝부분에. 자, 람세스 이, 저, 핫셉수트가 죽은 다음에 투트모스 삼 세가 이거 복수 작업에 들어갔는데 딴 건 다 부셨지만 이거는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밀어도 넘어지지 않고 잡아당길 수도 없고. 그래서 복수하는 방법을 뭘 선택했냐면 오벨리스크 어쩔 수 없이 그냥 놔두고 사면을 돌아가면서 돌로 전부 다 꼭대기까지 다 돌 벽을 쳐 올려서 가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삼천 몇백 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바깥에 친 돌벽은 전부 다 허물어 넘겨지고 오벨리스크 그대로 남아있어요. 중간에 조금 깬 부분만 남아있어요. 하셉슈트의 오늘날에 얼마나 저기 저 다, 화강암이 얼마나 단단해요. 저걸 어떻게 잘라서 여기까지 가져와서 새겨낸 거예요. 한치의 오차 없이 정확하게. 오늘날 도장집에 가서 이게 성격적으로 이제 갇혀 지냈기 때문에 그것을 어디다 풀었냐면 정복사업에 풀었어요. 이집트 파라오 역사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넓은 영토를 확보한 파라오입니다. 막 치고 나갔어요. 예. 키는 백육십칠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작은 고추지만 이집트 파라오 역사상 영토를 넓혔다는 점에서는 이집트의 광개토왕이죠. 이집트의 나폴레옹이고 이집트의 한니발이에요. 예, 유명한 파라오입니다. 이 파라오는 자기가 치고 나가서 막 정복하는 국가마다 전부 다 갖다 이름표를 갖다 새겨놨어요. 자기가 정복하는 지역을 전부 다 지명을 다 새겨놨어요. 이게 다 정복한 지역이에요. 저쪽에도 다 정복한 지역이에요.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집트의 역사에 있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역사가 구약 성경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역사 안에는 이집트가 수없이 등장해요. 왜냐하면 여기서 파라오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탈출하고 출애굽기부터 엄청 등장합니다.
관계가 많아.
근데 정작 그렇게 기록을 많이 남기는, 이거 보세요. 다 기록 천지잖아요. 고대 이집트. 그렇게 기록을 많이 남겼던 고대 이집트 사람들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족적이 없어요. 이집트에 오면 그럼 이스라엘이 그렇게 많이 기록된 것처럼 이집트 땅에도 히브리인들과 관계된 것들이 많이 등장해야 되는데 없어요. 거의 없어요. 몇 군데 희귀하게 조금씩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모습으로 노예의 모습으로 딱 있는데, 여기가 이 철자를 글자 소리 나는 대로 읽으면 이일랏이라고 읽을 수가 있어요. 이일랏. 에일랏이 어디냐면 에일랏이 바로 우리가 타바 국경을 딱 넘어서 차 타고 딱 가면 거기 항구가 홍해변의 에일랏 항구, 이스라엘 거기에 거기를 정복했다고 써 있어요. 몇 군데밖에 안 나와요. 이스라엘의 맨 왼쪽을 보시면 그러면은 어떤 남자가 서 있고 거기다가 두 명의 신이 양쪽에서 항아리를 쭉 부어주니까 앙크가 쭉 떨어지고 있죠.
예. 어. 예.
정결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옆에 그림을 보면 머리에 상 이집트의 뾰족한 관을 씌워주고 있어요.
음. 뭐.
그 다음에 손을 잡고 데리고 가는데 맨 상단에 맨 코너, 오른쪽 코너를 보시면 아문신이 앉아있는 의자 밑에 그 사람이 무릎을 꿇고 그 앞에 앉아서 대관식을 치르고 있어요.
어, 저기.
보이십니까?
음, 네.
그러면 이게 이집트의 태양신에 의해서 대관식을 받고 파라오가 되는 장면이지요.
어.
네. 할아버지 나이 먹어서 병나가지고 자, 서양 사람들도 이 그림은 당연히 저 그림의 기법이나 모든 스타일을 봤을 때 고대 이집트 어느 왕조 시대 때 파라오일 것이다. 우리는 당연히 그냥 알 수가 있는데 정작 저것을 상형 문자를 훗날 풀어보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아였어요.
어.
예, 저게 누구냐? 필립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필립은 누구냐면 비씨 삼백삼십이 년에 이집트에 원정을 왔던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의 이복 남동생이에요. 이상하죠? 어떻게 저렇게 그런 사람들이 왔을까? 자, 그것은 뭐냐면 알렉산더가 여기 들어왔을 때 알렉산더의 위대한 점이 그겁니다. 어디를 정복해 들어가면 그 문화와 종교와 모든 걸 다 말살시키지 않아요. 그대로 들어가서 그건 그대로 존중해주고 그대로 놓고 자기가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일제는 우리가 들어와가지고 단발령 내리고 상시개명하고 다 지네 걸로 다 바꾸나 우리 정신 다 빼보려고 그랬지만 그러지 않아요.
어. 어. 음.
있는 그대로 놔두고 이집트의 파라오들이 신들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파라오가 된 거라면 나도 이집트의 신에게 다 할 거 다 하고 그 신에 의해서 내가 다 파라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쉽게 에, 인정하고 굽혀 들어가요.
음.
이것도 역시 태양신전이에요. 이거는 어, 서너 명이 만들었어요.
룩소.
여기서 이만큼 람세스 이 세, 아문호텝 삼 세 뭐 이런 식으로 조금 만들었어요.
룩소 신전.
그래서 룩소 신전인데 룩소 신전의 정면 벽 여기를 누가 만드냐, 또 그 유명한 람세스 이 세가 만들고 오벨리스크 두 개를 거기다 세워놨었어요. 하나는 남아있고 하나는 어디가 있냐면 지금 파리 콩코드 광장 앞에 세워져 있어요. 파리에 세워져 있는 오벨리스크는 여기 있던 두 개 중에 하나, 바로 출애굽 당시에 파라오로 추정되는 람세스 이 세가 만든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언제 가냐면 나폴레옹 이후에 글로 가게 되는 겁니다. 나폴레옹이 가져간 게 아니에요. 나폴레옹이 여기 침략해 들어왔을 때 이집트는 독립국가가 아니었었어요. 왜냐하면 오스만 터키 제국의 일부였어요, 이집트가. 그러니까 나폴레옹이 이쪽으로 침공해 놓으니까 터키의 술탄이 가서 나폴레옹 물리치라고 장군을 하나 뽑아서 어, 병사들을 줘서 보내게 됩니다. 이 장군이 모하마드 알리예요. 모하마드 알리가 육로를 통해서 돌아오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어요. 당도에 보니까 나폴레옹은 퇴각하고 없었어요. 싸울 일이 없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모하마드 알리가 여기를 이집트를 딱 보니까 욕심이 난 거예요. 여기를 딱 눌러 앉아가지고 자기가 자체 왕조를 세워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자기가 왕을 하려니까 터키가 자기를 배반한 저 모하마드 알리를 죽여서 군대를 보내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어, 터키하고 상, 사이가 안 좋은 나라, 자기를 보호해줄 만한 사람을 찾으니까 아이러니하게도 자기가 치러왔던 프랑스였죠. 프랑스의 왕에게 사신을 보내가지고 자기를 여기 왕으로 인정해주고 삼아주면 어, 여기서 터키를 견제해주겠습니다 해가지고 어, 프랑스의 필립 루이 왕에게 허락을 받아서 여기 왕을 합니다. 그때 어, 이 선물로 보낸 것이 바로 이거예요. 근데 이걸 하나 준다고 약속을 했는데 어, 줄 방법이 없어요. 워낙에 거대한 돌을 갖다 줄 그 당시 기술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프랑스에서 와서 가져가는데 이걸 가져가는데 걸린 시간이 십 년 걸렸어요. 십구 세기 때 인간의 모든 지식과 모든 걸 다 동원해서 이걸 갖다가 거기다 옮겨놓는데 십 년 가까이 세월이 걸렸어요. 그런데 이것을 만든 때는 언제냐? 비씨 십이 세기 때 만들었어요. 거꾸로 기원전 십이 세기 때 이 아스완, 저 먼 아스완에서 사막을 가로질러 이 돌을 어떻게 잘라가지고 여기까지 옮겨와서 다듬어서 세웠단 말이죠. 비씨 십이 세기 때, 거꾸로 기원전 십이 세기 때 이걸 갖다 만들어놨는데 에이디 십구 세기, 이십 세기 때 이거를 가져가는 데만 십 년 걸렸어요. 위치 이동만 시키는데. 그러니까 보니까 엄청난 거죠. 자, 그리고 어, 여기서 또 이제 유명한 일들이 생기는데, 자, 이 장면을 첫 장면을 이제 기억해 두시고 다음에 또 제가 또 설명하겠습니다. 오페라 아이다 있죠? 에, 오페라 아이다는 바로 이집트의 이스마일이라고 하는 왕이, 에, 수에즈 운하를 만든 왕이 천팔백오십구 년부터 천팔백육십구 년까지 수에즈 운하를 만들면서 개통식의 홍보차, 개통식을 세계 만방에 홍보하기 위한 극대 효과로서 오페라를 작곡해야 돼요. 주세페 베르디에게 의뢰합니다. 당시 오페라 잘 작곡하는 베르디에게 의뢰해서 만든 그 오페라가 바로 아이다예요. 그래서 아이다의 모든 등장하는 인물들, 소품, 의상은 전부 고대 이집트의 파라오 것이 등장하는 거예요. 아이다 보셨죠? 예, 그래서 그 아이다가 초연된 장소가 바로 여기 실제 무대, 예, 여기 룩소 신전의 이 벽면이 무대가 된 거예요. 아, 오벨리스크 석상 다 그대로 두고 진짜 무대, 베니다 파판이 아닌 진짜 살아있는 무대 앞에서 여기서 최초의 오페라 아이다가 공연이 됐어요. 당시에 유럽에서 초청된 많은 오페라 가수들이 아이다를 여기서 부른 겁니다. 그래서 유명한 장소입니다. 오페라 아이다에 나오는 유명한 개선 행진곡 아시죠? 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이것을 소개했을 때 안 찍겠다고 고개를 흔들면 되겠습니다. How much is 쌤? 자, 이거 사진 한 장 여기서 찍어주는데 삼 불씩 받겠답니다. 자, 이거 사진 찍으실 분, 사진 찍으실 분, 사진 찍으시겠습니까?
자, 저 뒤쪽에 있는 진짜 이 엄청난 유적, 세계적인 유적 위에 가서 앉아 있느냐 이거죠. 자, 이게 뭐냐면은 바로 어, 십이 세기 때 만든 이 모스크는 지금이 아니야. 이것도 오래됐어요. 십이 세기 때 만든 거예요. 아부 엘 하가그 모스크라고 하는데 회교 성인 하가그라는 사람을 기념해서 만든 모스크예요. 저쪽에 오리지널, 이쪽에 시멘트 부분이 나중에 다시 복원한 부분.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그러면 여기다가 이걸 만들었느냐? 이게 재미난 게 뭐냐면 십이 세기는 지금 다 한참 전인 거예요. 천백 년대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엄청난 유적들이 이게 뭐 유적인지 아닌지 개념도 없고 이런 돌덩이들 때문에 후대에 자기 후손들이 이대로 먹고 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시절이에요. 그냥 저런 돌덩이 하나 필요 없는 거 누가 좀 걷어갔으면 하는 시대예요. 그리고 그냥 예? 이 무거워서 치우지도 못하고 도대체 저거를 어떻게 처리하면 되냐 이럴 때예요. 그리고 종교적으로 회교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 회교하고 연관도 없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는 유적이에요. 유적이 또 아니랑 별 볼 일 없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모스크를 딱 지어야 되는데 사막 저기 모래 언덕에다 지어보면 기초가 약해갖고 안 되잖아요. 수천 년 전 고대 이집트인들이 조상들이 만든 이 신전은 얼마나 이, 이 땅을 다, 이 저거를 잘 해놨으면 이런 거대한 기둥이 하중을 다 견디고 있어요. 진짜 이 기초공사 잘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다 지었기 때문에 그 안정된 벽 위에다가 그냥 올려서 지은 거예요. 그러면은 뭐 기초, 그 다음에 한쪽 끝을 보시면은 파피루스 모양을 하고 있어요. 연꽃과 파피루스를 볶아서 꼭 묶어서 조염해주고 있죠. 이것은 바로 상하 이집트를 상징하는 두 개의 식물이죠. 상하 이집트 통일. 그거를 누가 해주느냐? 상하 이집트는 어디를 따라서? 나일강을 따라서 상류 상이집트 했죠. 이 신은 하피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나일강의 신이에요. 자, 나일강의 신이 상하 이집트를 상징하는 두 개의 식물을 묶어준다는 것은 통일된 이집트, 그리고 둘러쳐졌어요. 그리고 저 뒤에 있는 정중앙 기둥까지 쫙 해서 이게 바로 멤논의 거상의 주인공 아문호텝 이 세가 만든, 아문호텝 삼 세가 만든 태양의 뜰이라고 하는 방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에요. 여기서 저기서 우리 자매님 중에 한 분이 노래하시면 저 숨어 일로 형제님 하면서 마리아 하고 또 하고 나오고 오페라예요.
오페라 살아있는 무대가 됩니다. 아셨죠? 하시겠어요, 누가? 안 할 거예요, 아마. 자, 여기서 가끔씩 초청된 세계적인 오케스트라, 어, 빈필이나 막 이런 데, 뉴욕 필하모닉 이런 거 초청돼 오면 카이로 오페라 하우스도 하지만 살아있는 무대에서 공연을 여기다 딱 해놓고서 오케스트라 여기서 하고 저쪽에 방송기자에 막 탑사가지고 거기서 쫙 찍고 여기서 막 실제 밤에 살아있는 막 공연을 하는 거예요. 너무 아름답죠? 이따가 밤에 마차 타고 우리가 또 한 바퀴 쫙 돌 때 여기 다시 나갈 건데 그때 어둠이 다 내리고 불만 켜져 있어요. 그러면 또 그 모습도 굉장히 또 아름다워요. 참 아름다워요. 자, 지금 보는 모습과 그 어둠
스냅. 술, 술 타는 거 그래 오빠가 술 타는 거.
클레오파트라 술탄.
저랑 같이 일, 일 번 같이 갑자기
근데 우리 인원이 전부 안 찍었다. 인원이 전부 안 찍었다.
내려다 봐야 되는데 이러고 있으면 뭐, 뭐 다 지나가도 몰라요. 그러니까 앞에 의자 딱 잡고 몸을 앞으로 엉덩이 살짝 들고 막 양쪽에 모인.
천만 원.
لما تخلص الحمد.
자전거.